삶의 순간마다 힘이 되는 음악, 인생을 바꾸는 음악의 힘, 이현모 지은 책. 오늘은 즐겁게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아, 어머니께 말씀해 드리지요에 의한 12곡의 변주곡을 소개합니다. 이는 1781년에 만든 곡입니다. 우리는 보통 집중해야 한다고 하면 우선 주변부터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스마트폰을 눈앞에서 치우거나 꺼놓고 창문을 닫아 소음을 줄입니다. 즉, 분위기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집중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왠지 답답하거나 지루한 느낌이 들어 집중이 오히려 방해받을 때가 있습니다. 집중력은 기억력과 맞물려 있습니다. 집중력이 높은 것은 기억력이 좋은 것입니다. 기억에 관한 뇌과학에 따르면 기억이란 뇌의 일종의 회로를 연속적으로 만드는 과정, 즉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 형성되는 과정으로 봅니다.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단계, 받아들이는 정보를 저장하는 단계, 저장된 정보를 생각해내는 재생 단계 등이 연속적으로 맞물려 있다는 것이지요. 이 단계 중에서 한 가지만 빠져도 정확한 기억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억 과정에서 감정 상태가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우리는 좋은 마음 상태일 때 집중력이 커지고 그 집중력이 커질 때 기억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은 빨리 외우지만 싫어하는 것은 잘 외우지 못하고 금방 잊어버리는 것만 봐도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지요. 그러므로 즐겁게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기억력과 집중력을 재미있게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의 하나는 변주곡을 감상하는 것입니다.
변주곡은 처음 나오는 주제를 조금씩 변형하여 다시 제시합니다. 첫 주제가 지속해서 반복되지만 조금씩 변화되어 다시 나오므로 심리적으로 익숙한 느낌과 새로운 것에 대한 신선한 느낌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지요. 따라서 변주곡은 감상자에게 흥미를 지속해서 유발하는 재미있는 음악놀이가 됩니다. 또 변주곡을 제대로 듣기 위해선 집중력과 기억력이 필요하고 이런 감상 과정을 통해서 거꾸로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더 좋은 점은 대부분 변주곡은 처음에 나오는 주제 선율이 귀에 쏙 들어오는 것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작곡 당시 대다수 사람이 좋아하는 선율을 빌려와서 음악가가 자신의 작곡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여 변주곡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모차르트가 작곡한 아, 어머니께 말씀드리지요에 의한 12개의 변주곡은 젊은 딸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어머니에게 고백하는 사랑의 샹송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반짝반짝 작은 별이라는 유명한 동요로도 잘 알려져 있지요. 한때 파리에서 일자리를 알아보던 모차르트는 당시에 매우 유명한 이 노래를 주제로 한 변주곡을 만들어 자신의 작곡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이 곡의 주제 선율은 비록 단순해 보이지만 변주곡을 제대로 연주하기는 꽤 어렵다고 합니다. 처음에 들려주는 주제 선율 반짝반짝 작은 별은 우리나라 사람이면 누구나 다 알 정도로 꽤 단순한데 말입니다. 속도 표시가 없는데 연주자의 기량과 감흥에 맞추어서 적당히 연주하라는 뜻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제1변주에서부터 제12변주까지는 매우 다양한 연주 기법이 등장합니다. 변주마다 아기자기하게 변하는 주제 선율을 따라가다 보면 모차르트처럼 머리를 흔들며 재미있게 손가락으로 책상을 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즐거워할지도 모릅니다.
제1변주와 제2변주는 16분 음표로 잘게 쪼개어 장식하는 연주이고 제3변주와 제4변주는 셋 잇단 음표를 구사하는 연주입니다. 제5변주는 양손이 대화하는 연주, 제6변주와 제7변주는 16분 음표의 빠른 연주이며 제8변주는 원래 C장조를 C단조로 옮긴 연주랍니다. 제9변주는 원래 C장조로 다시 돌아오며 주제를 양손으로 모방하는 연주죠. 제10변주는 양손이 교차하면서 눈부시게 화려한 연주, 제11변주는 관례에 따라 박자를 느리게 변화시켜 우아한 장식음의 연주입니다. 제12변주는 빠른 16분 음표의 연주로 마칩니다. 즐겁게 집중력을 높이고 싶을 때는 다양한 변주곡을 감상해 보면 어떨까요? 이런 곡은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하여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초조한 기분 극복하기. 모리스 라벨 왼손을 위한 피아노 협주곡입니다. 1930년에 만들어진 곡이지요. 시험, 취직, 결혼, 생계, 노화, 고립 등등 우리 안위를 위협하는 것은 한둘이 아닙니다. 이로 인한 불안을 현대사회의 특징 중의 하나로 봅니다. 불안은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기 쉽습니다. 그러나 조급해 한다고 이런 문제들이 금방 해결되지 않습니다. 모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상당한 노력으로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말이 인내심입니다. 음악가 중에는 엄청난 인내력으로 조급함을 이겨낸 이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음악가들이 무작정 기다리지만 않았다는 것입니다. 스트라빈스키와 차이코프스키는 음악적 상상이 한동안 잘 떠오르지 않자 그런 영감이 다시 솟아날 때까지 꾸준히 준비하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라벨은 손가락 마비와 자동차 사고로 인한 뇌 손상을 입어서 친구에게 간단한 조문을 보내는 데에도 무려 8일이나 걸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무한한 인내심으로 작곡까지 하였습니다. 음악 감상 또한 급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음악 감상은 다른 예술 감상과 비교하면 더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음악의 진행은 시간의 진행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 때문에 곡이 끝날 때까지 급하게 앞질러 갈 수 없습니다. 감상자는 시간의 흐름과 함께 곡의 진행에 정신을 집중한 채로 감상해야 합니다. 그럴 경우 곡의 진행과 함께 선율, 리듬, 음색, 셈여림 등의 다양한 변화에 따른 심리적, 생리적 긴장과 이완을 몸과 마음으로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 다음에 나올 음악의 진행을 예측하는 각별한 즐거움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조급한 마음으론 결코 할 수 없는 음악 감상은 즐겁게 인내심을 기르도록 도와줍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라벨의 왼손을 위한 피아노 협주곡은 제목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피아노 협주곡이라면 양손으로 연주하는 것이 상식인데 왼손을 위한 피아노 협주곡이라니 놀랍지 않나요? 이 곡은 오스트리아의 명 피아니스트 파울 비트겐슈타인이 제1차 세계대전에서 오른팔을 잃게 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라벨에게 남은 왼손을 위한 피아노곡을 작곡해 달라고 의뢰했습니다. 양손을 위해 쓴 것보다 피아노 연주가 결코 가볍게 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라고 라벨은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런 목표를 현실적 음향으로 만들기 위해선 명인의 기회와 중후함, 섬세함, 화려함이 뒷받침되어야만 했습니다. 나중에 이 곡을 받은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처음에 왼손만으로 연습하기 너무 어렵다고 불평을 토로했어요. 그러나 여러 달 연습하는 동안 이 곡이 얼마나 위대한 작품인지 깨달았습니다. 라벨은 이 피아노 협주곡을 통해서 왼손이란 제약을 오히려 창작력을 고도로 집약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왼손을 위한 피아노 협주곡은 약 20분 길이의 단악장으로 3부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1부는 아주 느리게로 연주합니다. 도입부에서 첼로와 콘트라베이스가 낮은 소리로 불안한 분위기를 짧게 연주한 후 먼저 콘트라바순이 A 선율을 연주합니다. 조금씩 상승했다 다시 하강했다 상승하는 낮은 선율입니다. 이어서 호른이 큰 변화가 별로 없는 무거운 B 선율을 연주합니다. A 선율과 B 선율은 왼손으로만 연주해야 한다는 현실의 무게가 생각보다 훨씬 무겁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C 선율은 모든 장애에도 불구하고 음악가의 마음속에서 터져나오는 의지의 노래입니다. 이어서 기교적인 독주 피아노 카덴차는 왼손으로만 A 선율과 연관지어 주로 저음부에서 오랫동안 연주합니다. 이어서 상승하는 C 선율은 피아노가 연주합니다. 짓누르는 현실의 무게감, 그러나 그것을 뚫고 나오려는 의지력. 관현악의 합주가 C 선율을 강하게 연주한 후 피아노는 서정적인 새로운 선율을 연주합니다. 마침내 현실을 넘어선 자신만의 낭만을 노래하는 것이지요. 이 선율을 English horn이 물려받고 다시 피아노가 이어갑니다. 이후 점점 빨라져 2부로 넘어갑니다. 제2부에 빠르게는 트럼펫이 행진곡풍에 짧게 끊어 연주하는 스타카토로 하강하는 춤추는 선율을 제시하면 피아노가 이어받아 춤추듯 되풀이합니다. 저절로 그 리듬에 어깨가 들썩이고 발도 달싹거립니다. 피아노가 춤추는 선율을 계속 연주하는 가운데 다양한 악기들이 등장하며 각자 자신만의 몸짓을 보여주는 춤곡을 선보입니다. 악기마다 선보이는 춤곡에 함께 어울리다 보면 왼손으로만 피아노 연주하는 것을 어느새 잊어버릴 정도입니다. 제3부는 다시 아주 느리게 렌토로 돌아와 관현악으로 무거운 A 선율이 재현되고 피아노가 긴 카덴차로 B와 C, A 선율을 차례로 연주합니다. 관현악의 A 선율과 피아노의 B 선율이 겹쳐지고 짧은 종결부 코다에서 빠르게 힘차게 끝납니다. 이 음악을 듣고 나면 왼손뿐이라는 장애도 변함없이 짓누르는 현실의 무게도 모두 한바탕 소리의 축제 속에서 아름다운 노래로 승화되는 느낌입니다. 라벨은 왼손만으로 피아노를 연주해야 하는 표현의 제약 속에서도 완성도 높은 왼손을 위한 피아노 협주곡을 창작해냈습니다. 또 비트겐슈타인은 왼손만으로도 피아노 협주곡을 훌륭하게 연주해냈습니다. 모두 무한한 인내력의 승리입니다. 이 곡의 중간 부분에선 모든 악기가 함께 어울려 신나게 춤을 춥니다. 그런 신명 속에선 왼손만으로 피아노 연주하는 것을 금방 잊어버리는 것처럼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빠지다 보면 어느새 초조함도 사라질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